안녕하세요. 세상 이쁜 글씨로 세상을 이롭게 하는 세이로운 캘리생활의 세이 인사드립니다. 세이로운 작품집이 출시되고 나서 여러 곳에서 주문하고 계시는데요. 세이로운 작품집은 교육용은 아니지만 각 페이지마다 QR코드가 제공이 되어서 실제 글씨 쓰는 원본 속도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자신만의 서체로 다양한 구도와 구성을 참고하여서 글씨를 쓰고 계시는데요. 글씨 쓰시다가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질문을 받고 있습니다. 댓글이나 혹은 저의 개인 메시지로 글을 남겨주시면 답변을 드리거나 이렇게 또 영상으로도 인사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글씨 쓰시다가 궁금한 점 언제든지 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신 것 중에 하나가요. 교육용으로 만든 교재 언제 나오냐는 질문을 하셨는데요. 그 교재도 지금 현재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나오는 대로 또 이곳에서 영상으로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글씨를 쓸 때 작품을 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어떤 글귀로 쓸 것인가, 그리고 또 어떤 구성으로, 그리고 또 어떤 디자인으로 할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작품을 제작을 하는데요. 세이로운 작품집 안에 들어있는 그런 모든 작품들이 그런 고민과 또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이로운 작품집 안에 수록되어 있는 그 작품들 가운데 한 가지 작품에 대해서 또 그 의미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또 그 작품으로 만든 상품도 소개해 드리려고 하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이로운 캘리생활 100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감사를 담다 라는 주제 아래 작품을 완성했는데요. 그 아래에 있는 작은 글씨 세상의 가치로 매길 수 없는 놀라운 힘이 있어요 라는 이 작은 글귀는 오병이어라는 찬양의 가사의 일부분입니다. 자, 그럼 먼저 이 작품의 원본 작품을 보겠습니다. 화선지 8분의 1 크기로 제작한 원본 작품입니다. 감사를 담다라는 작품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를 담다에서 미음 받침은 그릇을 표현을 했고요. 그 안에 보리떡 5개를 담았고 또 그 위에 물고기 2마리를 담았습니다. 이것은 오병이어라는 예수님의 기적 중 하나인데요. 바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배불리 먹이시고 남은 광주리가 12광주리가 남았던 그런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배가 고프고 또 굶주려 있었던 그때에 한 소년의 작은 헌신과 그 섬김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예수님께 가져갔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가지고 5,000명을 배불리 먹이시고 또 남은 광주리가 12광주리가 남았던 그 기적을 이루셨는데요. 사람들은 아마 그렇게 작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겠지만 예수님은 그 한 소년의 그 작은 헌신과 그 섬김을 통하여서 이렇게 놀라운 기적을 이루셨는데요. 감사를 담다 아래에 써있는 작은 글귀, 세상의 가치로 매길 수 없는 놀라운 힘이 있어요 라는 글귀처럼 저는 이 작품을 제작할 때 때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비록 작다 하더라도 그것을 섬기고 또 그것을 나눔으로 인해서 세상이 말할 수 없는, 세상의 가치로 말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힘과 또 기적을 많은 사람들에게 또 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 작품을 제작했습니다. 여기까지 감사를 담다라는 작품의 의미에 대해서 나눴는데요. 그럼 이번에는 이 글귀를 가지고 제가 이번에 새롭게 만들어 본 상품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가죽 용돈 지갑입니다. 헤링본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국내에서 제작한 지갑의 가운데 부분은 오병이어의 의미가 담긴 감사를 담다라는 글씨가 굉장히 선명하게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은 이렇게 열고 닫히는 부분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지갑을 선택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 때문입니다. 다른 것은 이 부분에 잔고장이 되게 많은데 이것은 이렇게 구멍으로 그냥 끼면 되기 때문에 잔고장이 없어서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또 큰 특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지폐와 또 상품권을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종이봉투가 아니라 가죽 재질의 그 지갑이라서 나중에 또 지폐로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실용적인 그런 지갑입니다. 사이즈는 가로가 약 18.5cm, 그리고 세로 폭은 약 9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색상은 총 4가지 색상을 준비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색상은 밀크 브라운, 그리고 carrot orange, 그리고 charcoal gray, 그리고 웜 베이지, 이렇게 총 4가지 색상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감사를 담다라는 작품의 의미와 함께 그 글귀로 제작한 가죽 용돈 지갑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할 때 선물도 너무 좋지만 그 안에 글씨로 마음까지 담아서 전달한다면 훨씬 더 특별하고 또 의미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글씨로 마음을 많이 많이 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글씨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